요 화분은 휘경분입니다. 휘경 리본분이에요. 이렇게 휘, 휘경 리본분 이쁘죠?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습니다. 이게 만원짜리인데 휘경 리본분 이게 이쁘지 않으세요? 이 휘경공예, 휘경 화분은 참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 아, 아이에다가는 요 아이를 심으려고 해요. 요 아이가 제가 전에 이름을 알았었는데 이름을 까먹어서 그냥 에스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애가 진짜 이뻐요. 요 아이는 지금도 이쁘잖아요. 물들어서. 근데 요거보다 색이 더 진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쌩얼에 이렇게 철하였다 이렇게 풀린 요 얼굴들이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철하였, 철하였다가 지금 쌩얼로 이렇게 분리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분지 꽤 이쁩니다. 요게. 그래서 요 아이를 좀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애들이 으쌰. 요 아이들이 가지가 좀 약해요. 이렇게 보면 줄기가 좀 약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를 여기다 한번 앉혀보려고 합니다. 뿌리가 길어갖고 굵고, 저는 좀 잔뿌리는 좀 잘라내는 편인데 완전히 굵은 뿌리는 잘 안 잘라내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또 굵은 뿌리를 잘라내면서 심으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는데 저는 어지간해서 굵은 뿌리는 손을 안 대는 편이에요. 겁이 좀 많아서일까요? 어, 그래서 저는 좀 잔뿌리를 정리를 좀 많이 하고 굵은 뿌리, 원뿌리는 손을 잘 안 댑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외국으로 보낼 때는 굵은 뿌리, 잔뿌리 다 잘라야 되잖아요. 그럴 때만 손을 대고 그렇지 않고는 저는 요런 아이들은 손을 잘 안 대는 편이에요. 굵은 뿌리는. 잔뿌리만 좀 손을 대고. 이뻐요. 진짜 얼마 만에 이렇게 식재를 하면서 여유로운 시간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식재하는 시간이 되게 마음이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좀 비워놓고 할 수 있는 시간? 그냥 조용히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얘네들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쁘다. 아유, 넌 어떻게 심어주면 이쁠까? 막 그렇게 생각하면서 얘네들한테 온통 정신을 다 뺏기고 있는 시간이잖아요. 이게 식재할 때는. 그래서 그 시간이 좀 좋기는 해요. 어, 머릿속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깨끗하고.
이 아이를 조금 더 깊이 넣을까 했는데 너무 깊이 넣으면 또 안 이쁠까봐 제가 살짝 위로 뽑았어요. 돌아가지 말고 제가 아주 회전판하고 진짜 <laughs> 무슨 사단을 좀 내기는 해야 돼. 어쩜 이렇게 회전판하고 친해지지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희말이 없어서 늘어지는 아이들은 조금 있다가 어, 돌베개를 좀 한번 해주려고 해요. 돌베개를 해주면 또 잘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일 차적으로 마사로 애들을 좀 지지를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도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은 이제 돌베개나 아니면 이제 와이어, 아니면 이제 요즘 많이 유통되고 있는 기성품으로 나오는 지지대를 좀 많이 쓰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그 지지대도 괜찮지만 저는 U자가 훨씬 좋은 것 같기는 해요. U자가 되게 편합니다. U자 그 판매되는 그 초록색 U자도 좋지만 저희들이 그냥 농장에서 쓰는 U자는 그 은색깔 나는 그 철사 색깔 나는 아이잖아요. 그냥 저희는 그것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 놓으면 아이들이 어느 정도 뿌리 받아서 자시, 자세를 잘 잡을 때까지는 그 아이가 되게 유용하게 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저는 좀 마사를 유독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요게 마사, 이렇게 물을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물을 주다 보면 흙이 자꾸 밑으로 다져지면서 내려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화분에 흙이 자꾸 없어지는 게 싫어서 저는 초반에 할 때 마사를 좀 많이 채우는 편이에요. 많이. 그러다 보면 딱 물 주고 적당히 자리 잡고 했을 때 이게 흙이 적당하게 딱 맞는 것 같은 느낌? 음, 저는 그렇게 사는 편이어서. 얘는 쑤시고 쬐끄만 돌멩이를 찾아볼까요? 돌베개를 해줘야 합니다. 돌베개를 몇 개 뺑 돌아가면서 해주고, 그래 놓고 나중에 자리 잡았을 때 또 치워주면 그 아이들이 자리를 잘 잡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돌이 너무 클까? 쬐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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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쬐끄만 지지대를 써봅시다. 저는 또 지지대를 쬐끄만 아이 그 요새 나오는 그 탕후루? 탕후루 지지대도 있지만 저는 요 별 이름표 있잖아요. 별 이름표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얘가 길이가 좀 있어서 별 이름표를 이렇게 쓰면 이름표용으로도 되지만 가만히 있어봐. 요렇게 별 이름표로 지지대 역할을 같이 합니다. 저는.
그러면 너무 키가 크게 쭉 안 올라오니까 좋고요. 이게 하시는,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 틀린데 저는 요 아이를 이런 식으로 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돌 베개를 한번 해줘 볼까요? 돌지 마. 넌 어찌, 어머나, 어찌 이렇게 내 말을 안 듣니? 응? 돌림판아. 너랑 나랑 벌써 만난 지가 일 년 됐다, 얘. 응? 일 년 됐는데 어쩜 이렇게 나를 안 도와주는지 모르겠어. 응? 언제까지 너랑 나랑 이렇게 싸워야 하니? 요런 식으로 돌베개를 해줬고요. 이제 자리, 물 주고 자리 잡으면 저 지지대도 다 빼면 돼요. 자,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아유, 진짜 어거지로 맞춘 것 같아요. 목에, 목대가 너무 하늘하늘해서 요렇게 했습니다. 괜찮은가요? 요렇게 이쁘다. 자리 잡아서 색깔 좀 또 쨍하게 나오면 더 이쁘겠죠. 그리고 살짝 늘어지면 더 이쁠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늘어져야 하는데 아직 자리를 못 잡아서 그래요. 자리 잡으면 아주 이뻐질 겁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 화분은 그냥 여주공방 화분이에요. 옛날에는 이렇게 무늬 없이 이런 옹기 색깔 나는 데다 다육이를 참 많이 심었거든요. 그래야 다육이가 이뻐 보인다고 해서. 근데 요즘들은 화사하고 밝은 색의 장식이 많은 아이들을 많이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원래는 이 휘경분 리본분에다가 이 휘경 리본분에다가 요 박하장을 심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좀 너무 얕아. 얕아서 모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분한테 물어도 안 보고, 어, 이거 임자 그 고객님한테 물어도 안 보고 제가 제 임의대로 요 화분에다 바꾸는 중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얘가 나중에 물들면 빨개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물어도 안 보고 심어 놓고요. 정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 뽑지요 뭐. <laughs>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한번 심어 보려고 해요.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혼자 하다 보니 옆에서 잡아줄 사람도 없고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면서 무조건 꽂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지대로 좀 걸어 놓고, 어, 보지마 지지대로 좀 하나 걸어 놓고 또 이제 다른 아이를 좀 넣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각몸, 각몸 같이 보이지만 한 몸이에요. 한 몸인데 어떻게 비비 꼬여서 땅에 닿는 부위마다 뿌리를 내렸어요. 땅에 닿는 부위마다 뿌리를 내려서 <laughs> 아주 난감하게 생겼습니다. 아이가 아주 자유분방하게 아이들을 너무 자유스럽게 키워놔서 이 농장 주부는 아이들을 묶어놓을 생각을 안 하시나 봅니다. 그래서 너무 자유스럽게 막 자라서 이렇게 아이를 어떻게 꽂아야 이쁠까 궁리 중입니다. 이렇게 꽂자. 꽂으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아까 그 철사 넣어놨던 아이는 이렇게 뽑고요. 여러분들도 혼자 이렇게 하면서 조금 혼자, 아우, 이파리가 아주 다 떨어졌네, 흙에. 어, 혼자 하기 좀 난감하다, 뭔가 좀 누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혼자 안 된다 싶으시면요, 요런 지지대 같은 걸 사용해서 어, 조금 집어 넣어 놓고 지지대로 눌러 놓고 또 조금 해놓고 지지대로 눌러 놓고 그러다 보면 옆에서 누가 안 잡아줘도 혼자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또 유용하게 쓰는 탭, 음, 아이디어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조금 넣어놓고 흔들리고 눕고 하면 잡, 자세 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요런 아이들 갖다가 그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잡아줘 놓고 다 한 다음에 흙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아이들 싹 뽑으면 돼요. 그러면 모양이 잘 잡힌답니다. 얘는 지금 아주 난잡해요. 진짜 아주 어찌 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두 포트를 따로따로 심으려고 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굳이 화분 개체수만 많이 늘어나게 두 포트를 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도 안 보고 제 맘대로 지금 한 포트에다 다 몰아 심었거든요. 그래서 풍성하게 보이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 포트에다 다 몰았습니다. 이렇게 이게 제가 영상 식, 이 식재 영상을 지금 한 몇 번째, 세 번째인가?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식재 영상을 할 때마다 좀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그냥 혼자, 혼자서 막 하는 거하고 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긴장도 되고 더 이상해요. <laughs> 막 왠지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어, 내가 막 잘못하고 있으면 또 지적당할 것 같고, 그래서 좀 불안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얼마나 긴장이 되고 떨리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저 하는 거 보시면 아유 나보다도 식재를 더 못하네 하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뜻처럼 잘 안 됩니다. <laughs> 어느 정도 지나면 좀 자유스럽게 잘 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유튜브를 처음 찍을 때도 어쩜 그렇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저 처음에 영상 찍을 때요, 다육이를 제가 진짜 국민 다육이, 초창기 다육이 막 이름 어마어마하게 알고 있었거든요. 카메라를 딱 들었는데 다육이 이름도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요. 이 아이는 어떻게 어떻게 키웁니다 그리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것 또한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어쩜 이렇게 세상 바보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지금도 물론 버벅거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조금 <laughs> 제 생각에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laughs> 요렇게 얘가 이제 자리를 좀 잡아야 해요. 수형이 지금 완전 난해하긴 하지만 여러분 보시기에 좀 난해, 아유, 아고 너무 키가 커서 여러분들이 하나도 못 봤군요. 제가 하는 거를. 아유 죄송해라. 이렇게 키가 너무 큰 놈이었네 이놈이. <laughs> 요렇게 심어졌는데 이제 얘가 자리 좀 잡고 그리고 이제 색도 좀 들고 그러면 화산이 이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일단은 다 몰아서 밀어버려서 막 한쪽에 정신없이 몰려있는 것 같이 보이시지만 얘들 이제 물 한번 주고 이제 안에서 자리, 자기 자신들이 막 이제 팔다리 쭉쭉 뻗으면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러면서 이뻐질 겁니다. 자, 요렇게 네, 요쪽이 조금 자리를 잡으면서 뒤쪽으로, 아이고 그렇게 네 맘대로 막 빵글빵글 돌면 어떡하니? 응? 자리를 좀 잡으면 그쪽이 조금 이뻐질 것 같긴 한데 얘들이 고개를 다 이쪽으로만 돌렸어요. 햇빛을 이쪽으로 좀 보여주라 그럴까? 그러면 여기다가 와이어를 하나 갈아 낄까요? 그래서 아이들을 이쪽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 음, 넘어 넘어오지 말라고 와이어를 하나 걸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모양을 좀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느 정도는 자리 잡을 때까지 틀을 좀 만들어 줘야지, 안 그러면 한쪽으로만 몰려서 베개 싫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돌베개를 하나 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편하게 베개를 베고 요렇게. 자, 어떤가요? 아까보다 좀 나은가요? 음? 화면이, 화면이 너무 슝. 자, 진작에 이렇게 밀어놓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가깝게 해놓고 했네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심었습니다. 어떤가요? 돌베개도 하나 해줬고요. 너무 앞으로 치우치지 말라고 여기다가 와이어도 하나 걸어줬어요. 여기다 와이어도 하나 걸어줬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물 한번 먹고 자리 잡으면 잘 이제 수형을 좀 잡을 것 같아요. 괜찮은가요? 아유, 고생했네, 고생했어. 어, 자리 잡으면 이쁠 것 같아요. 잘했네. 자, 이 아이는 박하장입니다.